자, 양파를 이제 손질을 할 건데요. 이게 좀 큰 게 있고 작은 게 있죠. 그 양파를 왜 작은 거 쓰나 이렇게 하는데, 첫 번째는 이유는 얘들이 싸거든요. 그 두 번째 이유는 얘들이 껍질가 좀 얇아요. 그래서 간도 빨리 배이고 두꺼운 것보다 훨씬 낫습니다. 김치 담을 때는. 자, 작은 거는요 그냥 이렇게 절반만 쪼개주세요. 큰 거는 4등분만 내주세요. 자, 이렇게 하시면 돼요. 밑에는 다 잘라게 놨기 때문에 지대로 버무리면 다 퍼져요. 이렇게 해서 다 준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5kg를 썰어놨더니 한가득입니다. 자, 이거 손질하시고요. 1kg당 물을 200 보시면 돼요. 요거는 지금 5kg니까 물을 1리터를 부어주겠습니다. 그리고 굵은 소금보다 꽃소금 있죠? 가는 소금. 그거를 그냥 종이컵 한 컵입니다. 그래서 얘네들을 휘리휘리 써서 부어줍니다. 자, 요렇게 해서 1시간만 절여줄게요. 중간에 한번 뒤적거리는 거 잊지 마시고요. 자, 30분이 절여지고 나면요, 얘들이 좀 낭창낭창해져요. 그때 이렇게 갈라주세요. 처음부터 이렇게 갈라주면 밑을 바짝 자르면 되긴 되는데요. 그러면 루스도 많이 나고 하니까 요 30분 지나고 나면 얘네들이 이제 조금 절여져서 낭창낭창 하거든요. 요때 이제 대충만 떼주세요. 낱낱이 안 떼도 되고 큰 것만 이렇게 대충 떼지면 잘 떼져요. 안 뽀사지고. 처음부터 떼면 얘네들 떼기도 힘들고 뽀사져요. 그리고 나머지 30분을 절이겠습니다. 자, 양파를 1시간 절였더니 낭창낭창하게 진짜 보들보들 잘 절여졌어요. 여기에 그냥 이렇게 물로 씻지 마시고요. 요거 물을 그냥 이렇게 부어주세요. 낭낭하게 부어주고 얘네들 한번 휘리릭 젖혀주세요. 그리고 나서 바로 건집니다. 바로 채반에다가 얘네들을 건져 놓겠습니다. 건져서 10분간만 물기를 좀 빼줄게요. 자, 이제 양념을 해봐야 되겠죠. 일단 여기 지금 양파에 간이 좀 돼 있잖아요. 그래서 따로 별도로 소금은 안 넣습니다. 여기에는 새우젓이랑 까나리 액젓, 멸치 액젓 1대1 비율로 들어갑니다. 까나리 액젓이랑 멸치 액젓은 반반 섞었어요. 새우젓은 이게 두 숟가락이거든요. 두 숟가락이거든요. 그러니까 4숟가락, 밥숟가락 4숟가락이에요. 젓갈은 많이 안 넣을 거예요. 이게 멸치 액젓, 까나리 액젓 섞은 거 있죠. 요거 4숟가락.
이게 양파의 간이 조금 덜 됐을 때는 하나하나 더 넣어주세요. 여기에 매실이 조금 많이 들어갑니다. 매실, 양파 자체가 달잖아요. 그래서 설탕을 안 넣을 거라 매실 액기스로 대체할 겁니다. 둘, 넷, 여섯, 자, 8숟가락 넣어줄 거예요. 간을 보시고 집집마다 간이 소금을 넣는 양이 또 틀리잖아요. 그 멸치 액젓은 첨가해 주세요. 액젓은요. 생강은요, 밥숟가락 가득 한 숟가락만 들어갑니다. 많이 안 들어갑니다. 마늘 들어갑니다. 마늘은 밥숟가락으로 가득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자, 고춧가루는요, 굵은 거랑 가는 고운 고춧가루를 섞어 쓸게요. 둘, 고춧가루 별로 없네요. 넷, 여섯 개. 여섯 개 하고요. 고운 고춧가루를 둘, 넷, 여섯, 여덟, 10개 다 됐습니다. 그리고 여기 설탕을 첨가하실 분은 첨가하셔도 돼요. 근데 너무 달면 별로예요. 여기다가 부추 있죠, 부추. 부추 반단을 섞어줍니다. 자, 그리고 얘네들을 이제 묻혀주면 되겠어요. 버무려주면 끝납니다. 자, 어때요? 먹음직스럽죠? 자, 이거는 밖에서 숙성 안 시킵니다. 바로 냉장고에 넣으시고 하루나 이틀 뒤에 드시면 매운맛도 없고 아삭하고 시원한 양파김치가 되겠습니다. 햇양파 나올 때 담아야 맛있거든요. 이때 한번 꼭 담아보세요. 자, 팔로잉, 하트 꾹 아시겠죠? 자, 오늘도 행복하셨나요? 내일도 행복하시고 모레도 행복하시고 매일매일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 도전하세요.